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laughs> 다 죽어가 진짜.
아까 어서 오고.
보이스피싱 때문에 잠을 못 자가지고
에?
그 정도면 번호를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게 많이 와?
바꾸는 게 낫겠더라. 아니 너무 많이 와. 이거.
번호 두 개 쓴다는 사람 나 이해가 되기 시작했어.
업무용이랑 개인용이 따로 있긴 하죠.
하고 나서
왈도쿤도 있어?
저요? 전 없어요. 업무를 다 디코로 통하죠.
디코 말고 카톡으로 정할 때도 있잖아요.
아니요, 저는 카톡 키자마자 보이는 게 한 열 개 되거든요.
왈도쿤님 내가 생일 축하드리려고 했는데 답장 안 하셨어.
에? 진짜?
어? 생일 축하했어요? 아, 미안해요.
<laughs> 아,
<laughs>
왜 우리가 노래 불러준 거에 답장 안 해주냐?
그래서 답장 안 한 거야.
노래도 불렀어?
아니 왜? 우리 뭐 침대에 누워가지고 야 비니야 이거 녹음해서 보내자 이러면서.
야, 침대에 누워 어쩐지 귀찮다는 듯이 불더라.
<laughs>
와. 아, 짜증났어 듣자마자.
와, 듣, 듣고 답장 안 한 거야?
아니 그니까 아니 들리지도 않아 심지어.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 개 짜증났어.
침대 누워서 개 열심히 불렀는데 둘이서 박자 내가 야 누울 수 있는데 왜 눕지 말아야 돼?
눕지 말라고!
누울 수 있는데.
누우면은 발성이 잘 안 되잖아. 모인씨 진짜 뒤질래요?
<laughs>
생일 축하가 아니라 생일 도발 아니야?
그러니까 세계일 도발이잖아 그건.
그렇게 달라? 아, 아닌데 완전 일어나 있을 때랑 똑같았는데.
야, 자, 나 한번 다시 들어볼게.
너 어디서 들어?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왈도쿤 생일 축하합니다.
모인씨,
아 이거 이거
아니 일어나 있을 때랑 완전 똑같아.
모인씨.
<laughs>
이 이거 이거 그냥 하기 싫은 거 아니야 이거?
아니 무슨 의식 소환하냐고.
왈도쿤을
이거 지금 <laughs>
아니 귀신 나올 것 같잖아.
피로 그 육망선 그려놓고서 왈도쿤을 여기에
야 공포 영화잖아.
아, 어디로 가는 하면서 가는 거야?
어, 어 소환된다.
<laughs> 아니 나 기분 좋았는데 저거 듣자마자 고마우면서도 짜증이 나요. 나 저 방송에서 들었거든.
<laughs> 이거 쉽지 않은데.
애들도 그러더라. 왜 이렇게 귀찮아하듯이 부르지? 야, 시켰어라는 말 내가 왜 들어야 돼? 나 시킨 것도 아닌데.
아 근데 뭐하다 둘이 있었대?
비니네 갔다가 이틀 동안 사육당하고 왔어.
이틀이나 있어요 거기?
사육?
왜요?
사육 당하고 왔다고?
예. 아니 원래는 그 다음날 비니가 세 시에 합방이래요. 그래서 이제 그날 늦게 잤단 말이야. 아 대충 일찍 일어나서 비니 합방 전에 집에 가야겠다 계획이었단 말이야.
음.
근데 자는데 비니가 엄청 일찍 깨우는 거야.
음.
모잉아 일어나.
음.
그래서 어 나 좀 더 잘게. 그러니까 모잉아 내가 밥 차렸으니까 밥 먹고 자 이러는 거야. 그래서 밥을 먹고 원래 갈 계획이었어.
음.
밥을 다 먹으니까 비니가 이불이랑 베개를 갖다 주면서 모잉아 조금 더 자 이러는 거야.
뭐?
<laughs> 사육당했어 진짜로.
마망이야?
뭐야?
아 그럼 조금만 눈 감았다가 얘 합방 전에 가야겠다 하고 눈을 감았다 떴는데 밖이 까만 거임.
어.
그래서 치지직 가보니까 합방이 마침 끝났더라고요.
그래서 합방은, 합방은 끝난 거야 그러면?
그래서 비니가 어 모잉아 일어났으니까 밥 먹어야지.
어.
밥 먹고 자고 가자 이러는 거임. <laughs> 제발 나 미안하다 집에 좀 보내줘. 그러니까 비니가 아니야 모잉아 우리 집에서 살아. 오늘까지만 자고 가. 이러면서 계속 붙잡는 거임.
맛있는 건 많이 먹었어요?
아 맛있었어요. 일단 비니가 요리를 잘해요. 그래서 살짝 다들 결혼하면 좋다 좋다 하니까 음 결혼하면 좋겠다.
음.
막연히 이런 좋은 생각 있잖아.
그렇죠.
일단 이렇게 경험을 해보니까 뭔가 신혼 체험한 것 같고 결혼하면 이런 느낌이겠구나.
음.
와 결혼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임.
드디어 모잉 씨도 그런 생각이 들었군요. 다행이에요.
어.
아, 진짜 드디어 그런 생각이 들었다니 다행이에요, 모잉 씨. 근데 모잉 씨가 신랑인 거지?
어? 아, 아니야.
어? 지금 분위기는 모잉 씨가 신랑이고 비니 씨가 지금 아내거든?
<laughs> 안 그래도 내가 비니야 채팅창에서 막 신랑신랑 그러는데 내가 돈 벌어 올 테니까 아니야 모잉아 너는 밥 먹고 자고 아무것도 안 해도 돼. 내가 돈도 벌어오고 내가 밥도
완전 사역이잖아.
와.
해주고 그러니까 제발 나랑 같이
그
어...
살자 이러는 거야. <laughs>
모잉이 그냥 새들어 살면 되겠다.
그 비니가 내가 다 할 테니까 넌 집에서 살기만 해.
그치.
그래서 내가 아 아니야 나 내 집에 가고 싶어. 그러니까 모잉아 이제부터 여기가 네 집일 수도 있어. 그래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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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제발 보내줘.
뭐?
아니 모잉님 뭐해. 나 같으면 청소하고 빨래하고 다 하겠다.
아니 그러니까 아니 키워준다는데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나 청소 빨래 요리 다 할 수 있어.
나도 돈 많은 사람이 용돈으로 천만 원씩 줘.
<laughs> 와.
약간 겨, 결혼
그럼 나 바로 그냥 제가 집안일 할게요. 아유, 아이,
아니 그럼 나도 집안일 하지.
결혼 느낌이 아니라 애완동물 사육하는 거 아니야 이거?
음, 사육해줬으면 좋겠다.
제발.
<laughs>
나 진짜 진심을 다해서 사육당할 자신 있어.
<laughs> 누가 어, 어 나도 어, 누가 나 좀 사육 좀 해줬으면 좋겠다 진짜. 돈 많은 사람이.
아 "왈도쿤 이번 달도 고생했어." 막 이러면서 막 천만 원 탁.
응. <laughs> 씻고 올게.
<laughs>
<laughs> 어 뭐?
<laughs> 아, 바로 아니 주인님 피로도 풀려 드려야지. 나도 요리 못하는데 오늘부터 요리 배워볼게요.
아니 자격증 따야지 이 정도면.
그래
어 바로
<laughs>
학원 댕기지.
요리 유튜브 다섯 개 구독해 놓는다.
옛날에 그거 있었는데 마누라가 피에스파이브 선을 잘랐습니다 그래 놓고 있더라고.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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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그래
맞아.
어, 나 기억난다.
가지고 처음에는 '왜 그걸 자르냐.' 이랬는데 알고 보니까 와이프가 한 달에 천이백 씩 벌어오고 매달 삼백만 원씩 용돈 준다 그래 가지고 그거
남편 잘못됐네 그거.
어 맞아
아 남편이 잘못했네.
<laughs>
남편이 잘못했네.
댓글에 다 내 반응이었어. <laughs> 댓글에.
남편이 잘못됐네. 아니 한 달에 삼백을 준다고? 아니 뭐야 안 모시고.
나쁜 새끼 이러고.
그래 게임을 왜 해?
<laughs>
왜 게임에 빨리 주인만이 어깨 주물러드리고 어, 하체 운동 빡세게
그래 그래.
맞아, 맞아.
하고 <laughs>
"네가 지금 피에스파이브 눈에 들어와." 이러면서. <laughs>
하루에 두 시간씩 하체 운동 열심히 달리기 오래 해라.
아 그놈의 하체 운동을 왜 자꾸 하는데?
아, 달리기 해야 돼요.
아, 해야지. 이거 중요해 그거.
달리기가 제일 좋대.
해야지. 어 아니 애초에 결혼했을 텐데 그게 왜 이상해.
응? 그니까
이상하진 않지.
장어도 좀 챙겨 먹고 하체 운동도 좀 하고 해야지.
아.
난 준비됐어.
<laughs>
<laughs> 나 진짜 그런 그런 여성분 오면은 난 준비됐어. 모인 씨는 친구 누구 있어요? <laughs> 아니 그거 좀 검증 좀 해봐야겠는데.
친구 누구 있냐면 일단 하우카우랑
예.
에?
츠밍이랑 왈도쿤이랑
아, 모잉을 친구라고 <laughs> 생각한 사람 거수.
딴 따라다다다.
이번 달 치, 친구비 안 줘서 그래?
친구비 준 적도 없잖아 뭐. <laughs> 아 농담이고 모인 씨 우리들 말고.
<laughs> 어...
와 근데 난 바로 비니 씨 나올 줄 알았다. 와 근데 비니 씨가 바로 안 나네.
비니는
<gasps>
부담되는구나. 역시나.
아니야.
그러니까 부담인 거지. 알았어 나중에 이거 이야기해줄게.
비니는 아니야 아니야.
더 이상 말 안 해도 돼요.
비니는 친구라기보다는 나한테 집착하는 와이프 느낌이라서 그날 진짜 나 유사 남편 체험해가지고.
와이프라고?
모인 씨는 그럼 개백수 남편이에요?
어, 나 계획수남이야. <laughs> 괜찮던데?
그러면은 모인 씨는 도대체 비니 씨한테 뭘 해주는 거예요?
설거지, 청소, 어, 심심하다 그러면 이제 같이 놀러가지고
놀러 가는 것도 아니고
손
어.
놀러 가 주는 건 뭐야.
잡아주곤 뭐야?
놀러가 주는 거임. 그건 주는 게 맞음.
거의 그냥
어.
어지럽네.
다키마쿠라 아니야 거의?
그치. 퇴근하면 이제 꼭 끌어안고 고생했다고 안아주고.
나 알아요. 그거 전문 용어로 렌탈 여친이라고 해요.
<laughs>
<laughs> 모잉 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아니 진짜 애, 애착 인형 아니냐 이 정도면?
네. 이제 알았다. 모윤 씨는 미즈하라였던 거야.
오늘 포옹까지 했으니까 저녁비는 고기로 받겠습니다. 이러면서.
미안해.
모잉 빌려드리겠습니다.
돈이 아니면 난 너랑 어울려줄 수 없어.
그러니까
근데 렌탈 여친 이번에 뽀뽀까지 하지 않았어?
그것도 다 돈 받죠 뭐.
좋아서 뽀뽀한 거 아니었어?
렌탈 여친을 잘 모르시나 보네요. 나를 위한 데이트기도 하니까 더치페이 하자라는 명대사를 남겨요 걔가.
그게 왜 명대사야?
스킨십도 결제가 필요하다니 뭐야.
왜냐하면 남주가 맨날 돈 다 대주는데 처음으로 더치페이 하자는 말을 걔가 하거든.
에? 에?
애가 아니야? 진짜야?
남주는 호구야?
아니 호구도 아니야. 미안해. <laughs>
<laughs> 아니 도대체 무슨 작품이야?
뻘참이 뭐야?
무슨 작품이냐고? 그게 진짜 무슨 작품인지 나도 모르겠다. 근데 재밌어요 애니도. 근데 원초적인 도파민 재미는 있어요.
약간 막장 드라마?
어 그렇지. <laughs> 아니 삼 기까지 나왔어요. 되게 인기작이에요 생각보다.
남주 직업이 뭔데?
백수야.
부잣집 아니야 그 정도면?
많이 갖다 줬어? 집안이 부자여봤자 지 돈이 아니라 부모님 돈이잖아.
와.
그렇지. 아 근데 걔가 그 말을 해. 난 너랑 사귈 수 없다고.
어?
<laughs> 근데 딱 깔끔하게 말하긴 해요.
저, 야, 그러면 자기랑 사귀지도 않을 여자한테 걔는 계속 부모님이
받을 거 다 받아놓고?
<laughs> 어.
열심히 일해서 피땀 흘려서 번 돈을 계속 그렇게 꼬라박고 있는 거야?
어. 그래 모이씨 진리를 깨달았구나.
아, 뭐길 잘한 거 같아.
이거 그 노래 중에 그거 있지 않냐? 그
현명하네요. 근데 그건 있어. 한 번 보면 멈출 수 없어요.
그 결말을 보고 싶다. 어떻게 끝나나.
이 이 도대체 어떤 결말을 맞이할지 <laughs> 그거 기대하면서 보고 있어.
아 난 안 봐야 나 안 봐야겠다. 아 나 안 봐야겠다. 어 싫 싫다.
자, 어떤 최후를 맞이할까?
그 미즈하라 말고 남주를 엄청 좋아하는 후배 캐릭터가 있어.
남주를 좋아하는 여자 후배가 있다고요?
졸라 이쁘고 졸라 매력적인 후배 있는데 남주는 걔 안 좋아한다고.
아니야. 그런 남자를 왜 좋아해? 그 여자애도 이상해. 그렇게 삼 년 동안 옆에서 봤을 거냐. 다른 여자한테 사천만 원씩 쓰면서 히히 언젠간 잘 될지도 몰라 이런 거를 옆에서 삼 년 동안 봤는데 그 남자를 좋아하는 그 여자애도 이상하잖아.
그런 작품이야.
왜, 왜 모잉이 더 화났어?
<laughs> 심지어 키스까지 했다.
<laughs> 했다고?
에?
음, 키스까지 했어.
남주랑?
음, 두 번 했어.
남주 왜 이렇게 지조없냐?
했?
남주는 걔를 그냥 좋은 아이로만 보고.
좋은 아이로만 보는데 좋은 아이한테 키스를 왜 하는데? 너!
<laughs> 진정해요.
<laughs> 왜 너가 더 화났어?
모이씨, 모이씨 그런 애니에요.
<laughs>
아니 막장 드라마 보고 왜 이런 스토리 하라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열, 열받, 아, 아, 열받잖아.
모이씨 진정해요. 어, 모이씨 이미 다 봤는데요?
열받아요.
<laughs> 진짜 충격적인 건 그거예요.
아이씨.
남주가 미즈하라 갖고 다른 남자랑 사랑 나누는 거 상상하는 씬이 있거든요.
왜?
<laughs> 왜긴 왜겠어. 나도 몰라!
아, 그건가? 다른 남자랑 저러면은 나 정말 싫겠다. 그러니까 미즈하를 꼭 잡아야겠다. 이런 걸까?
놀랍게도 복귀했어요. <laughs>
어? 어?
어? 어, 그 좀, 그,
어, 쉣.
아 정신이 어지러워진다 드디어.
남주가 이상성욕 같은 게 있나?
<laughs>
남주 성우도 이 새끼 왜 이러는 건지 이해 못한다잖아 성우도.
아, 잠깐만.
뭔 소리야?
나 깨달았어. 작가가 예전에 미즈하라란 여자애한테 된통 당한 거야.
<laughs> 와! 와 소름 돋는다!
그래서, 어.
우와 진짜 그 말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여자애를 욕먹게 하고 싶어가지고
팬들이 다 그 말을 해요. 우와 와 개소름 돋아서 진짜 안 본 사람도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
미즈하라가 나중에 결혼해도 렌탈 여친 또 되는 거야, 그럼?
그런 엔딩이면은 야 나 박수 쳐줄게.
아.
<laughs>
막 결혼한 다음에 남편한테 나 오늘도 일 갔다 올게 그러면서 얘 렌탈 여친 나가는 거야?
우와 와 우와 어, 토
자, 여러분 오늘 이제 저희 부모님의 직업을 적어보여요.
와.
엄마 이제 렌탈 여친. <laughs>
<laughs>
아, 왜 지치지 벌써?
모잉씨, 그 좋은 것만 봐요.
어. 어, 어.
우리 근데 언제 wasd 하냐?
아, 맞아. 이거 게임 언제 해?
나
아, 슬슬 하자, 슬슬 하자.
켜낭이지?
이게 켜.